네, 드디어 미스바 사건으로 우리가 들어왔습니다. 아, 미스바 사건으로 들어왔는데 전환기의 지도자 사무엘의 사역의 패러다임으로서 회개와 갱신이라는 이런 제목을 잡아두었네요. 아, 이제 이 절을 보니까 이십 년 후가 되었습니다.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많은 날이 지났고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 벌써 이십 년이 지났네요. 어, 그럼 우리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이십 년 동안 사무엘은 뭐 했을까? 아, 이십 년 동안 뭐하고 어떻게 이렇게 벌써 이십 년이 지나버렸을까? 음. 어, 사무엘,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잖아요. 그죠? 마지막 사사니까 참 어려운 시대였던 것 같아요. 사사기 말이니까. 그런데 사무엘이 이제 물결을 만드는 것 같아요. 새로운 물결을 만들고 어쩌면 큰 물결을 만들고 이 이십 년 동안 사무엘은 뭘 했을까? 실로는 파괴되었고 블레셋의 지배는 더욱더 심해졌고 그 사무엘은 이십 년 동안 꾸역꾸역 사역을 했을 것 같고 <laughs> 이곳저곳을 다녀야 될 것 같고 그 이스라엘 마음, 이스라엘의 그 마음이 참 피폐했을 것 같은데 동네마다 다니면서 말씀을 전하고 잡초를 캐고 별 큰 사역 없이 그렇지만 온 동네를 다 다니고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그 사이에 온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더라. 이 사모하더라는 이 말씀이 나한데 이게 다르게 번역이 되네요. 공동 번역에서는 야훼께로 마음을 돌렸다고도 하고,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애통하다, 달라붙다. 에스겔서에서는 애곡하다. 그러니까 표준새 번역에서는 슬픔에 사무친 애가로 이렇게 번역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자에 대한 애곡, 어, 이 사모하다는 이 단어가 굉장히 생생한 단어. 그러니까 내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으니까 그, 그 마음이 얼마나 미어지겠어요.
그러니까 이 이십 년 동안 야, 우리가 바알 섬겼고 우상 섬겼고 우리 좋아하는 거 다 해봤는데, 어, 우리 마음은 너무나 피폐해지고, 어, 너무나 갈급하고, 어, 애통스럽고, 어, 그런, 어, 너무나 고달프고, 어, 뭔가 다 이룬 것 같은데, 어, 진짜 중요한 건 하나도 안 이루어지고 그 뭔가 갈망하고 있는 마음. 아, 그러니까 이 애통하다, 이스라엘 그 평양 대부흥 직전에 그 백성들의 마음이, 어, 너무나 그 쓸쓸하고, 어, 아픈, 그러니까 나라를 잃었, 그 한일 합방전이고, 어, 조선이 이제 무너지고, 어, 그런, 그런 상황, 국권을 다 잃어가고, 어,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죽음의 자리, 아, 우리가 다 지금 죽어가구나. 아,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생명의 자리로 넘어갈 수 있을까? 버림받은 자리에서 다시 선택의 자리로 넘어갈 수 없을까? 패배의 자리에서 승리의 자리로 나아갈 수 없을까? 우리는 언제 애통할까요? 배부른 사람은 애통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그죠? 배가 고파야 뭘 달라고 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너무 배부른 시대니까 애통을 하지 않아. 그런데 배부른 사람들도 애통할 수 있을까요? 나는 잘 나가도, 나는 뭐 별일 없어도 애통할 수 있을까? 우리 공동체를 생각하고, 우리 참 친구들, 우리 동료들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해 보면 나는 평안할지는 모르지만 참 가슴 점이죠. 어, 우리 목회의 현장, 우리 박노철 목사님 생각하고 개척하시는 여러 목사님들 생각하면, 어, 저는 뭐 요즘 별로 애통할 일이 없지만 우리 공동체를 생각하면 마음이 좀, 어, 미어지고, 어, 기도가 되고, 어, 그런 이런, 이런 그 영적 분위기가, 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분위기에 사무엘이, 어, 정말 전심으로 주님께 돌아오고 싶거든. 이제 사무엘이 드디어 미스바에서 온 족속에게 말하니까, 어, 이 은혜의 역사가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오랫동안 사무엘은, 어, 이름은 나지 않았지만 열심히 이곳저곳 다니면서, 어, 길을 닦고, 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하나님께 돌아오려면은, 아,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라. 우상은 뭐죠? 우상을 제거하라. 아, 우상은 뭘까요? <laughs> 우상은 우리 마음속에서 제일 좋아하는 것, 우리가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그게 우상인 것 같아요. 아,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해야 되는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잘 안 보이고 잘 안 나타나시니까 우린 이 세상에서 소중한 것들 참 많이 가지죠. 음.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은, 이방신들은 남신이고 아스타롯은 여신이고, 남신 여신 가운데 또 이방신들 속에는 많은 이 방탕한 요소, 또 술 취하는 모습, 요소, 요즘으로 말하면 마약에 빠지는 일들. 그러니까 이걸 버려야, 우리 속에서 뭔가 버려야 새 것이 들어온다. 먼저 우상을 제거해라. 음. 그러니까 계속 죄 지으면 지옥 가고 죄를 버리면 천국 가는데, 성자 되고 싶으면서 죄 계속 짓는다. <laughs> 이런, 어, 이런 모순이, 신앙생활은 잘하고 싶으면서도 어, 죄는 여전히 너무나 사랑하는, 어, 이런 게 이제 당시 이스라엘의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직 그만 섬겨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손에서 건져낼 것이다. 그러니까 모든 속박에서 건져내어 주실 것이다. 블레셋의 지배니까 일제 지배처럼 지독한 지배, 어, 모든 정보원들이 또 우리 가운데 있는 많은 또 밀고자들이 어, 그런 가운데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려면 우상을 버려라. 그리고 여호와께로 마음을 향하라 하는 이것이 마음을 견고히 하라. 신들을 버리고 주님께로 견고히 하라. 마음을 단단히 하라. 하키누, 쿤 동사. 그러니까 하시루, 하키누. 이 히브리어가 굉장히 시적인 언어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에 우상 가득하면 주님 모실 자리가 없으니까 회개는, 회개는 진심으로 해야 된다. 그리고 주님은 전심으로 섬겨야 한다. 회개는 진심을 다해서, 섬김은 전심을 다해서 하라.
그래서 그랬더니 마음이 너무나 갈급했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바알과 아스타롯을 다 제거했어요. 우리가 제거해야 할 우상은 우리의 프라이드, 그리고 내가 의롭다는 것, 아, 내가 의롭다는 것, 나의 자만심. 그러니까 공부를 좀 잘하다 보면 존경하는 사람이 없었지 않아요. 그죠? 어, 절실했던 마음. 이런 우상을 버리는 일들이 나타나고 있고, 또 이제 아스타롯은 원래는 아스타르테죠. 풍요의 여신이었으니까 어, 이 아타르 하는 이 단어는 왕관을 뜻하죠. 화관을 뜻하고, 어, 우가리트에서 메소포타미아 신화에서는 이슈타르, 전쟁의 여신이기도 하고 고대 근동의 여신들 가운데 가장 존경, 숭배받는 여신, 어, 바알신, 가나안에서는 하닷의 정부로서 보좌에 앉아있고 들판과 초원의 성장과 번식의 원천인, 그러니까 중앙성소가 파괴가 되어버렸고 이미 제사제도가 어, 그 정신적으로 무너져 버렸으니까, 예배의 정신이 무너졌으니까 다 바알에 빠졌겠죠. 그러니까 영성이 이렇게 시들어 버리니까 어, 그 대체 영성을, 온갖 대체 영성을 이스라엘 사람들은 찾았던 것 같아요.